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성남시의회가 성남형 뉴딜을 본격 추진한다는 소식 전해드렸었는데요. 이제 특별위원회를 구성해 시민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내실 있는 특위로 자리매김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심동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4일 성남시의회가 다가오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하는 성남형 뉴딜 제안 특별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성남형 뉴딜은 K뉴딜에서 제안하는 디지털 뉴딜과 그린 뉴딜에 튼튼한 고용, 사회 안전망을 토대로 사회적 불평등을 해소하는 소셜 뉴딜을 포함하는 정책입니다. 지난 7일에는 2차 본회의에서 포스트 코로나 대비 특별위원회 구성의 건을 의결한 바 있습니다. 특별위원회는 오는 1년 동안 디지털, 그린, 소셜 뉴딜을 포괄하는 성남형 뉴딜을 위해 적극적인 활동을 할 예정이며 시책 상황을 점검하고 여러 전문가도 초빙해 정책 토론회도 열 방침입니다. 제1차 특별위원회 회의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선창선 의원을 위원장으로 국민의힘 정봉규 의원을 부위원장으로 선출했습니다. 다가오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 상생과 협력으로 위기를 극복하고 시민들과의 소통으로 내실 있는 특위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KBPS 심동욱입니다.